근데
뭐라고?
설명을 안 해주셔. 설명, 설명을 안 해주셔.
어떤 거?
그 저번에 표 갖고 하는 거.
아,
몇 쪽이야? 삼십, 아니 십 쪽, 십 쪽에 삼십구 번.
이거 내가 안 풀어봤어.
아, 네.
다음 주에 다시 알려줄게. 응. 깜빡했다. 아. 음. 아, 이거 이렇게 돼야 될 것 같아. 이거를 피면 안 될 것 같아. 왜냐면 이게 위쪽도 있어. 아, 이게 뭐가 왜 그러냐면 어? 이렇게 돼 있잖아. 그러면 여기에서 여기를 갔다 여기를 갔다가 여기를 가는 거잖아.
네.
여기가 A, P, Q. 그런데 이렇게 오는 거를 A라고 하고 이렇게 가는 거를 B라고 하고 이렇게 가는 거를 C로 해야 돼. 여기에서 일로만 가는 게 아니라 이렇게 위로 갔다가 일로 갈 수도 있는 거잖아.
어, 네.
무슨 말인지 얘가? 얘가 특정하게 여기에서 여기 가서 여기 가서 일로 간다는 것만 있지. 얘가 위로 올라갈 수도 있는 경우의 수가 있는 거잖아. 그러니까 방향이 달라서 얘가 일로, 여기서 일로 가는 걸 A라고 그러고 여기를 C로 해야 될 거야. 그래서 여기에 가는 게 A, A, B 나열하는 거. 그 다음에 여기가 한 가지. 그 다음에 여기에서 일로 가는 거를 A 하나, B 하나, C 몇 개?
네.
세 개 이렇게 나타내야 돼. 그래서 얘가 삼 팩, 이 팩이 되고 곱하기 얘가 오 팩, 삼 팩 이렇게 나오면 되는 거야. 이해했어요?
네.
자, 다음에 사십일 번. 어? 우리 사십 번은 했지?
네.
음. 사십일 번.
자, A, B. 이렇게 연결돼 있는 거는 너네가 하기 쉽다. 그치? 그런데 이렇게 잘려져 있는 거는 너네가 어디 점을 꼭 지날 때를 포인트를 잡아야 되는 거야. 그런데 그 포인트를 잡는 게 생각보다 어려워. 그래서 얘네들은 숫자 세는 게 제일 좋아. 숫자 세는 거. 안 그러면 여기 지날 때, 여기 지날 때, 여기 지날 때를 잡아야 되거든. 근데 왜 포인트가 왜 그렇게 돼? 그걸 모르잖아. 그러니까 차라리 숫자 세는 게 훨씬 더 편해. 자, 이쪽 여기서 일로 갈 수 있는 거는 방법이 한 가지밖에 없지.
네.
위로 올라가는 것도 한 가지밖에 없지. 그러면 여기가 될 수 있는 게 두 가지, 세 가지, 네 가지, 다섯 가지. 그 다음에 여기가 될 수 있는 게 세 가지. 그럼 여기 될 수 있는 게 여섯 가지. 그러면 또 여기 여기 더하니까 십, 여기 여기 더하니까 십오. 위로 올라갈 때 얘랑 얘랑 더해주는데 여기가 있어 없어?
없어요.
없잖아. 그러니까 얘가 그냥 몇 가지? 여섯 가지. 얘도 여기 없잖아. 여섯 가지. 그러면 이렇게 해주면 십육, 이렇게 해주니까 삼십일, 이렇게 해주니까 이십이, 이렇게 계산하니까 오십삼. 그래서 답이 오십삼 가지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야.
선생님 근데 저거 어떻게 계산한 거예요?
음. 어디? 이렇게 이렇게 둘이 더 일로, 일로 한 가지, 일로 한 가지, 그러니까 얘네들 두 가지.
네.
일로 두 가지, 여기 한 가지, 그러니까 이렇게 되니까 세 가지.
아,
그러니까 얘네들을 더해준다라고 생각해주면 되는 거야.
네.
음.
음. 아,
자, A에서 B로 간대. 자, 봐. 어? 그러면 얘는 어디가? 내가 여기로 갈 수 있어, 없어? 호수에 있는 데는 갈 수가 있다, 없다?
없어요.
없어. 그럼 여기에 있는 꼭지점을 지우게 되면 여기가 이렇게 지워버리면 되는 거야. 여기만 이렇게. 여기가 없다라고 생각을 해주는 거야. 그러면 또 여기서 A에서 B로 가는 거잖아. 그럼 여기가 다 뭐가 돼?
한 가지.
한 가지. 그러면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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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오케이? 그럼 얘가 몇 가지? 두 가지. 여기는 세 가지, 네 가지, 다섯 가지, 여섯 가지, 일곱 가지.
세 가지. 일곱.
그러면 여기는 세 가지.
세 가지.
근데 여기는 비어 있잖아.
네.
그러니까 여기는 아무 내가 신경 쓸 필요가 있어, 없어?
없어요.
없어. 그럼 얘가 몇 가지?
네 가지.
네 가지, 다섯 가지.
다섯 가지.
얘는?
네 가지. 아,
어, 얘, 얘가 아, 여기 뭐 없잖아.
네.
그러니까 네 가지. 그럼 얘도 네 가지. 그 다음에 아니, 얘 필요가 없지.
네 가지.
여기도 네 가지. 그 다음에 얘가 여섯 가지, 일곱 가지. 얘는
어, 여섯 가지, 일곱 가지.
열,
일, 사, 한 가지?
봐. 얘가 여섯 가지지.
네.
그러면 여기 여기 없지.
네.
그러니까 얘가 또 몇 가지?
여섯 가지.
여섯 가지. 그러면 얘랑 얘랑 둘이 더할 거니까 얘가 열세 가지.
아,
그 다음에 얘는 오. 그러면 얘가 구. 그 다음에 얘는 십삼, 십칠.
십이, 십칠,
얘랑 얘랑 더해서 일로 올 수 있잖아.
십,
그러니까 얘가 십. 그럼 얘가 이십칠.
십육, 십칠,
얘가 이십삼.
삼,
그러니까 둘이 더하니까 몇 가지?
오십.
오십 가지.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야.
오,
숫자 세는 게 제일 좋아. 빈칸이 있을 때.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둘, 다섯.
세, 세 줄이.
오케이. 여기가 A, 여기가 B. 자, 다시 세는 거야. 너희가 세봐. 몇 가지 나오는지. 시간 좀 줄게. 야, 이항 정리만 하면 중복조합만 하면 되는데. 나 다음 시간에 뭐 하지? 음, 두 타임인데.
풀었어?
마지막 줄만.
왜 적게 나오지?
왜 적게 나와?
되게 크게 나오지.
어?
되게 크게 나오는 거 아니에요?
백팔십이 개.
저 백팔십 나와요.
저 지금 백칠에서 막혀요.
저 백칠십육 개 나왔는데.
백팔십이 나왔네요.
그럼 어딘가를 빼먹은 거지. 자, 봐.
일일일일 백팔십이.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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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네.
여기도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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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네.
그러면 얘는 두 가지.
이,
삼, 사, 오,
오,
세 가지.
삼, 육, 십,
십, 오,
십오,
십오.
십육,
여기는 십육.
십오. 아, 십육.
아,
아, 저기 안 했다.
그럼 여기가
아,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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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 이십, 이십, 삼십오,
십, 이십. 그럼 여기가 삼십오.
오십일,
여기가 오십일.
오십일. 보였다.
그러면 여기가 이십이잖아. 여기는
이십,
이십일,
이십.
오십오, 오십오.
여기는
이십일,
이십,
이십일.
아, 이십일.
여기가 왜?
삼십오,
에?
이렇게 이렇게 더해야지.
오십육, 에?
오, 오십오, 오십오.
오십오.
오십오,
이십일?
이렇게 둘이 더하면 백육.
그러면 백일,
백육.
이렇게 둘이 더하면 칠십육.
칠십육,
이렇게 둘이 더하면 백팔십이 나오는 거야.
백팔십이. 아,
개꼬였다. 와.
네, 그럼 저 하나도 그 해야 해줘야 되는 거죠?
그럼요.
이게 무슨 책이에요?
유형편.
저 그거 안 가져왔 안 가져왔었어요.
일단 수업하고 있으니까 쟤랑 같이 봐.
근데 누구야?
찬진이랑 같이 봐. 응.
아, 어렵네.
응.
오케이.
이해했어요?
깨달았어.
자, 여기까지가 여러 가지 순열. 그러면 이제 우리가 할 거는 중복 조합을 할 건데, 중복 조합. 자, 우리 중복 조합 엔에이치알이 뭐라 그랬어? 중복을 허락하여 뽑기만 하는 거. 엔에이치알이 뭐다?
N 마이너스 일
N A R
M, N?
마이너스 어, R 제곱
어?
네.
N의 알제곱은 N 파이 R이고.
N C N C R N
아니야.
M P R
N C 마이너스 아 N N
N 플러스 R 마이너스 일 C R.
네? 아, 맞아 맞아.
이게 중복 조합이야. 알겠어? 그러니까 얘를 어떻게 해준다? 오 에이치 삼이야. 그러면 얘는 뭐가 돼?
팔
칠 씨 삼
칠 씨 삼이 되는 거야.
칠 C.
그러니까 얘를 계산해주면 칠 곱하기 육 곱하기 오분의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일이 돼서 삼십오 이렇게 나오는 거야.
삼십오.
이해됐어요? 자, 일, 이, 삼 번 풀어봐요.